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요일이고요. 제 휴무 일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또 헬스장으로 향하고 있어요. 1월 22일 날짜가 정해졌고요. 아침에 운동하기 전에 식단을 바꿨어요. 삼각김밥은 좀 감자로 바꿨습니다. 요새는 이렇게 바로 먹을 수 있게 잘 나오더라고요. 휴무의 시작, 오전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10시 28분이네요. 11시 수업이 있어서 11시 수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감자를 다 섭취했습니다. 요거는 EAA라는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데요. 운동 전 후로 먹으면 좋다고 해서 뭐든지 섭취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휴무여서 어제 간만에 드라마에 하나 빠진 것 같습니다. 거의 밤을 샌 것 같아요. 친애하는 X 재밌습니다.
셋. 조금만 더 천천히 가볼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조금만 더, 일곱, 여덟, 아홉. 늘릴 때만 천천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조금만 더, 넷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다섯. 여기까지. 하나, 조금만 더 무릎 열면서 일어날게요. 둘, 그쵸. 무릎 열면서 그대로 일어날게요. 받아주면서 셋, 그렇죠. 받아 더 무릎 열면서 넷, 그렇죠. 조금만 더, 다섯, 조금만 더, 여섯. 무릎 열면서 그대로 일어날게요. 일곱, 그렇죠. 더 무릎 열면서 그대로 여덟, 두 개만 더 무릎 열면서 아홉, 하나만 더, 열. 하나, 무릎 더 여셔야 돼요. 둘, 골반 더 뒤로 쭉 뺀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. 상체 앞으로 더 넣어준다는 느낌이고, 그렇죠. 셋, 조금만 더 쭉 빼고 넷, 그렇죠. 고관만 잡아주세요. 가슴 더 들고 넷, 다섯, 여섯, 골반 더 뒤로 빼볼게요. 계속 쭉 빼면 돼요. 그럼 상체가 앞으로 밀려나죠. 그거 느끼면서 그냥 가시면 돼요. 그쵸, 그렇게. 말리면 안 돼요. 마지막에 일곱, 그쵸. 고관만 잡아주세요. 일어날 때 더 세게 잡아야 돼요. 여덟, 두 개만 더, 아홉, 하나만 더 눌러볼게요. 무릎 열면서 빡 일어날게요. 여기까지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지금 시간은 1시 23분이고요. 유산소까지 1시간 끝냈습니다. 유산소 탈 때 꿀팁은 좋아하는 드라마라든지 1시간짜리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재밌게 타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씻고 이제 일반식은 먹지 못해서 편의점 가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씻고 올게요.
돈 있으면 주에
이거 뜯는 것이 어딨냐? 아, 지방이네. 이거 드세요.
맞다. 진짜 초록색. 자세가 나와 자세. 맨날 이 출수로. 볼로. 볼로가 그걸 맛돌이긴 했어.
이거
볼로 맛돌이 맞다니까. 쓰레기통 뭐라냐? 쓰레기통. 쓰레기통 저기 있잖아. 이 아가리가 쓰레기통이야. 씨발.
이제 당분간 편의점에서 식단을, 밖에서 먹을 때는 편의점에서 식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밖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좀 시끄럽군요.
8시 40. 그러니까 네가 안 씻고 나오는 거 아니야?
물가가 많이 오른 외식 물가, 돈도 아끼고 좋네요.
진우야. 왜? 내일도 택시비 내기 할래?
이게 더블
뭐?
여기 사람이 안
잠시만요, 사람들.
뭐라고?
나 이제
약간 충심을 당해.
뭐하냐?
진짜. 야, 내일도 택시비 내기 할래?
아빠가 진짜
우선 야채랑 닭가슴살 먼저 다 먹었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어줍니다.
면에 뼈장처럼
이렇게 해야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혈당도 건강하다고 항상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
나한테 뭔데?
나한테 뭔데?
동호회한테 갑니다.
마지막 한 입까지.
너 오늘도 갈까?
한 풀도 소중합니다.
제 동호 형.
집에 가구를 사야 될 일이 있어서 경산까지 왔습니다. 구경 한번 해볼게요. 우선 다른 가구 매장도 와봤는데 여기서 소파랑 식탁을 구매했어요. 전시 상품으로 사니까 되게 싸네요.